주님과 만나는 가정예배, 주만 예배의 시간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매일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매일의 삶 속에 주님께서 원하시는 새 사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렇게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 소망하는 마음으로, 소원하는 마음으로 이 시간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공동기도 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십자가 대속의 은혜로 죄사함을 받아 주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새로운 삶을 받았으니 죄와 단절되고 의와 경건의 삶을 추구하며 사랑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온 가족이 주님과 만나는 가정예배, 주만예배 시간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 가정에 임재하시고 예배하는 가운데 말씀하시며 큰 은혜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송가 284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오랫동안 모든 죄 가운데 빠져 더럽기가 한량없던 우리들 아무 공로 없이 구원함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 지금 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보혈로서 정결하게 씻겨 죄악에서 떠난 몸이 되었고 세상 근심 구름 간 곳 없어지니 하나님의 빛이 영화롭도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죄의 깊은 잠과 큰 세상의 꿈을 어서 깨어나라 나의 친구여. 은혜 받을 날과 구원 얻을 때가 지금 온 세상에 선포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예수의 공로. 아멘.
주님의 기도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7장 36절로 50절 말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한 바리새인이 예수께 자기와 함께 잡수시기를 청하니 이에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 앉으셨을 때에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아 계심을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예수를 청한 바리새인이 그것을 보고 마음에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 곧 죄인인 줄을 알았으리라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시몬아, 내가 네게 이를 말이 있다 하시니 그가 이르되 선생님 말씀하소서. 이르시되 빚주는 사람에게 빚진 자가 둘이 있어 하나는 500데나리온을 졌고 하나는 50데나리온을 졌는데 갚을 것이 없으므로 둘 다 탕감하여 주었으니 둘 중에 누가 그를 더 사랑하겠느냐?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생각에는 많이 탕감함을 받은 자니이다. 이르시되 네 판단이 옳다 하시고 그 여자를 돌아보시며 시몬에게 이르시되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닦았으며 너는 내게 입맞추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내가 들어올 때로부터 내 발에 입맞추기를 그치지 아니하였으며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향유를 내 발에 부었느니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이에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함께 앉아있는 자들이 속으로 말하되 이가 누구이기에 죄도 사하는가 하더라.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아멘. 봉독한 말씀을 통해 새 삶을 찾는다면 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유대교 율법자들이 강성했던 팔레스타인, 즉 예수님이 생활하시던 그때에 죄를 지었다는 것이 알려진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 여인인데요. 그 여인은 죄를 지었기 때문에 희망이 없었습니다. 마치 죄를 숙명처럼 지고 살아야 했기 때문입니다. 모든 동네 사람들이 알았기 때문에 이웃에게 손가락질을 당하는 것은 물론이고 여인의 내면에는 자존감도 많이 상했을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손가락질에, 매질에, 야유와 비난과 그런 것들을 통해서 매일매일의 삶이 그렇게 행복하진 않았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이라는 것이 별 기대가 되지 않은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었죠. 그런 인생에 일대 반전이 일어나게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만나 새로운 생명을 얻고 삶의 의미를 찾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 여인의 삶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면서 눈물로 그 발을 씻고 또 향유를 통하여서 예수님에게 자신의 사랑을 고백하는 이 여인의 모습 속에서 우리가 귀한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새로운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새로운 미래를 찾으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혹시 오늘 새로운 삶을 추구하시는 분이 지금 이 시간 계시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오늘 본문의 성경은 우리들에게 용기를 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36절과 37절 말씀, 한 바리새인이 예수께 자기와 함께 잡수시기를 청하니 이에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 앉으셨을 때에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아 계심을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이렇게 본문이 시작되죠. 오늘 말씀 속에 이 여인은 일단 죄가 많은 여인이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 여인을 상대해 주지 않았습니다. 누구보다 여인 자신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죄의 굴레에서 벗어나고 싶었지만 그 지난 과거의 행동, 지난 과거의 죄는 씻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괴로운 삶을 살고 있는 그 여인에게 어느 날 예수님이 그 동네에 오신다는 거예요. 많은 병자와 귀신 들린 자들이 예수님께 고침을 받고 일상으로 돌아가는 사건들을 많은 사람들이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인도 그 대열에 합류하고 싶었습니다. 나도 저기 가서 고침을 받고 싶다. 어떤 고침일까요? 내가 가지고 있는 마음의 질병, 내가 가지고 있는 죄의 문제 해결하고 싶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하지만 그분 앞에 나아가기에는 자신이 너무 부끄럽고 초라했습니다. 또 어떤 문제가 있었을까요? 맞습니다. 여인이기 때문에 쉽게 가기가 어려웠어요. 그런데 이런 여인에게 예수님 외에는 다른 희망이 없었습니다. 현재 삶은 죽음보다 나은 게 없었거든요. 아니, 동네 사람들이 항상 손가락질하고 비난하고 비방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여인은 용기를 내어서 예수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한 번에 다른 사람들처럼 막 제치고 갈 수 있는 상황은 아니라서 조용히 조용히 그렇게 용기를 내어 나아갑니다. 우리도 인생이라는 갈림길, 여러 가지 선택의 순간 속에서 승부수를 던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 가장 지혜롭고 옳은 결단은 전심으로 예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인과 달리 우리는 약간의 용기만 내면 됩니다. 우리는 이미 신앙생활을 잘 감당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여기서 이 여인의 용기에 정말 중요한 건 옆의 상황을 보지 아니하고 자신이 결단하며 나갔다는 겁니다. 내가 죄인인데, 내가 여인인데, 이 모임과 무리를 뚫고 간다는 건 쉽지 않은데, 이런 생각하다 보면 가기 어려웠을 거예요. 그러나 내가 가야 돼. 내가 가서 살아야 돼. 내가 주님의 용서를 받아야 돼. 이런 간절함 속에서 나아가는 여인은 주변 환경을 보는 건 아니었죠. 오늘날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 때에도 이런 용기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우리는 오늘 말씀 속에서 어떻게 해야 변화되는 삶, 어떻게 해야 뭔가 우리가 새로운 삶을 살 수 있을까? 최선의 노력을 해야 됩니다. 노력이 없는 믿음이 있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는데요. 38절, 39절 말씀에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예수의 뒤로, 앞에까지도 나갈 수 없는 상황이에요. 앞에는 더 많은 제자들이 있었겠죠. 남자들이 많이 있었겠죠. 그 동네 사람들 중에도 예수님 왔다는 소문 듣고 많은 사람들이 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앞쪽으로 가려고 그러면 사람들이 너는 여기 어디 껴? 여자가 여길 어딜 와? 아니 죄인이 여기 왜 있어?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방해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가지 않고 예수님 뒤쪽으로 간 것 같아요. 그래서 뒤에 가서 어떻게 했어요? 울며 눈물로 뒤꿈치부터 아마 했을 것 같아요. 그 발을 적시고 그러면서 서서히 예수님 앞쪽으로 그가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을까요? 그래야 발을 닦을 수 있으니까. 이건 제 상상입니다. 그래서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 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입을 맞추는 건 이 종이 주인을 대할 때 하는 모습이고 머리털로 닦는다? 이거는 상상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 당시에 그렇게 이 여인은 예수님에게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높여드리고 있어요. 또 예수를 청한 바리새인이 그것을 보고 마음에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이 사람은 누굽니까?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진짜 선지자라면 이 사람이, 이 여자가 누군지, 이 여자가 죄인인지 알고 곁에 못 오게 했을 거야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 곧 죄인인 줄을 알았으리라. 아, 이거 신통하지 않네. 영빨 있는 사람이라면 저 죄인을 보고 알았을 텐데, 이렇게 하면서 예수님을 좀 깎아내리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은 오늘 말씀 속에서 어떻게 했어요? 38절, 정말 최선을 다해서 자기가 할 수 있는 걸 다 했어요. 예수님이 바리새인 시몬의 집에 계실 때였죠. 옥합을 들고 한 여인이 앉아 계신 예수님에게로 다가왔어요. 고귀한 분을 만나니 죄가 선명하게 드러난 까닭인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그러나 예수님의 발치에 서 있던 여인은 눈물을 쏟았고 그 눈물은 예수님의 발을 적셨습니다. 여인은 머리를 풀어 예수님의 발을 닦고 그 위에 입을 맞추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가져온 옥합의 뚜껑을 열어 향유를 그 발에 부었습니다. 성경 말씀 그대로 아니겠습니까? 발을 씻어주고 입 맞추며 인사하며 감람유를 떨어뜨리는 것은 예수님을 초대한 집주인이 해야 할 일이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바리새인이 예수님에 대해서 그렇게 했어야 되는데 바리새인은 그 일을 어떻게 했습니까? 생략했습니다. 왜 생략했을까요? 그만큼의 정성을 들이지 않았다라는 거죠. 일반적으로 누구를 손님을 초대할 때는 이미 그 정도 예의는 갖춰야 되는데 이 바리새인은 그 일을 생략했다? 그 정도 예의를 갖추지 않은 거예요. 또 하나, 여인은 자신이 예수님을 초청하듯 그 일을 정성껏 했습니다. 오히려 이 여인은 예수님을 초청한 호스트처럼 최선을 다해서 그렇게 올려드리고 있죠. 여기서 차이가 뭘까요? 이미 바리새인은 예수님을 자신의 주요, 또 큐리오스, 또 주인님 이렇게 모신 게 아니고 그냥 뭐 신통하다고 하니까, 좀 영험하다 하니까, 좀 소문이 있으니까 자기네 집에 모신 것 불과해요.
자, 또 하나, 이 여인이 가져온 기름은요, 씻기 위해서 갖다 놓는 그런 기름이 아니에요. 그냥 쭉 들어오면 손발 씻긴 다음에 그 다음에 손님들에게 아로마 향 나는 기름을 이렇게 향유를 해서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게 해주는 서비스 차원이 아니라 이 여인이 가져온 건 정성을 담은 옥합이었습니다. 자, 우리가 쓰는 기름도 어때요? 기름을 사용하는 용도에 따라서 기름값이 다르죠. 당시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손 닦는 데 쓰는 기름이 다르고 그 다음에 몸 치장하는 데 쓰는 기름이 다르고 다 다른 거예요. 그래서 그 여인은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했다는 겁니다. 이 말씀 속에서 저는 저한테 질문을 합니다. 우리는 어떤가요? 라는 거예요. 우리는 어떻게 준비합니까? 그냥 간단하게 우리 얘기하자면 헌금은 어떻게 준비하십니까? 여러분 교회에 오실 때 믿음으로 정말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오실 때 그때 어떤 마음으로 준비하고 오십니까? 옷을 그냥 툭툭 털면서 아유 어저께 입은 건데 그냥 오늘 입어도 되겠지 이런 마음일까요? 옷을 입을 때도 최선을 다해서, 헌금을 준비함도 최선을 다해서, 예배 시간에 말씀을 들을 때도 최선을 다해서, 예, 짝다리 짚고 뭐 이렇게 하는 거 아니잖아요. 주머니에다 손 집어넣고 듣는 거 아니잖아요. 왜요? 하나님이 오셨으니까. 우리가 과연 그런 마음으로 초대하고 있는지, 주님과 만나고 있는지, 그래서 옥합을 깨뜨릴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는지, 아니면 바리새인처럼 해야 될 것도 생략해 가면서 대충대충 하면서 넘어가고 있는지 한번 질문해 보아야 되지 않을까요? 세 번째, 여기서 새로운 삶이란 뭐냐? 죄의 용서를 받았다는 이 확실한 증거입니다. 47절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이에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예, 용서함이 큰 사람일수록 더 많은 사랑을 고백하게 돼 있다. 그리고 이 여자여, 너 죄사함을 받았어 라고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49절 함께 앉아있는 자들이 속으로 말하되, 그 주변에 있는 바리새인과 그런 사람들이죠. 율법주의자들. 아니 저 사람이 누구인데 죄도 사하느냐. 아니 지가 하나님이야? 이런 거죠. 그렇게 지금 비아냥거리고 있는 거예요. 어디로? 속으로. 그랬을 때 예수님 선포하시는 겁니다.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아멘. 죄는 주님에게서 용서받는 겁니다. 아멘. 맞습니다. 문서를 통해서 우리가 용서받는 게 아니라 주님을 통해 우리가 용서함을 받습니다. 여인이 예수님을 위해 한 일은 예수님께 최고의 사랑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참, 향유를 준비하고 눈물로 흘리면서 고백하고 했던 것 주님이 아신다라는 거죠. 예수님은 그 집의 주인인 시몬을 불러서 사랑이 많은 곳에 죄 사함도 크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여인의 많은 죄가 사해졌음을 예수님께서는 선언하셨습니다. 바리새인 시몬은 예수님을 자신의 집으로 초청하고도 예의를 갖추지 않은 주인이 되었어요. 비록 죄인이지만 옥합을 들여서 예의를 갖춘 여인은 엄청난 축복을 받게 되는 거죠. 똑같은 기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차이가 뭘까요? 이런 대비가 나타나는 건 뭘까요? 또 하나, 율법을 잘 지키는 바리새인과 또한 죄를 지은 여인, 극과 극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누가 더 큰 감사를 했을까요? 죄를 용서받음에 대한 감사의 크기, 감사의 마음이 그 차이에서 나오는 거라는 거죠. 누가 더 죄를 더 많이 지었을까? 당연히 그럼 여인이겠죠. 그런데 용서함이 크기 때문에 그 감사의 크기가 더 커졌다. 감사의 마음의 차이는 어디서 왔을까? 용서함을 받은 그 감격에서 왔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죄의 용서함을 받은 그 감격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랬을 때에 우리가 주님 앞에 언제나 감사할 수 있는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지 않을까요? 여인은 예수님 외에는 아무도 의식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주님만 봤다는 거죠. 예수님께 나아가 죄를 용서받고 새 삶을 살기만 한 그런 거에 대한 열망이 가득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했어요. 남들이 볼 땐 낭비라고 할 수 있지만 힘겨운 낭비를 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불가능한 일을 한 건 아닙니다. 그죠? 향유를 준비는 했으나 그것이 그 사람이 할 수 있는 최선이었다는 거죠. 그걸 넘어서서 한 건 아니니까요. 자, 또 하나, 우리는 할 수 있는 일은 두고서 할 수 없는 일에 매달릴 때가 있습니다. 예, 뭐 믿음 생활, 뭐 헌신 뭐 이러면 굉장히 큰 것만 생각하고 내가 못한다고만 얘기할 때 있어요. 그러나 할 수 없는 건 놔두고 할 수 있는 것부터 하시면 되는데 그게 뭘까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최선의 믿음을 보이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것에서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아, 돈이 없다고 해서 우리가 무너질 이유가 뭐 있습니까? 교회 와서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많아요. 또 교회 아니어도 한 주간 동안 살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죠? 교회 앞에 입구에 빗자루질도 할 수 있고 걸레 한번 들고서 조금 닦을 수 있는 거고, 또 주중에 우리가 주변에 전도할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그분의 인생이 하나님 은혜 가운데 펼쳐지게 해달라고 잘 이끌어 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거잖아요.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많습니까? 문제는 그냥 하는 거냐, 바리새인처럼 그렇게 그냥 올 때 들어오십시오라고 하면서 생색만 내는 거냐, 아니면 여인처럼 힘겨울지라도 최선을 다하는 거냐. 여기서 믿음이 달라진다는 거죠. 여기서 축복의 은혜가 달라진다는 거죠. 자, 새로운 삶을 살게 된 여인을 통해서 우리는 오늘 많은 것을 배우게 됩니다. 주위의 사람들의 시선을 뚫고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나아가는 용기, 그것을 우리는 여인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또 옥합을 깨뜨리며 발을 닦는 최선의 행동, 그것을 우리는 배웠어요. 그리고 용서해 주심을 진정으로 감사할 수 있는 것. 그래서 그 감사의 사이즈가 달라지는 거예요. 자, 우리도 이 여인처럼 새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 갈망하며 더 열심히 믿음의 삶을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계속적으로 새로운 삶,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이 더 주님께 가까이 가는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그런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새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오늘 여인이 보여준 것처럼 용기와 최선과 그리고 감사가 넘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믿음의 삶을 통해 더 많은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병상에 계시는 유대동 권사님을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강건함으로 지켜주시며 신경 한 가닥 한 가닥과 세포 하나 이르기까지 또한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도우시는 귀한 은혜로 온몸이 강건해지는 증거를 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믿음 충만한 가운데 파킨슨 질병도 견디고 이겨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 주옵시고, 또 암과 투병하며 항암하고 치료하며 주님 앞에 기도하는 심령들을 기억하사 하나님 전혜옥 집사님과 또 아버지 하나님 이명옥 집사님을 기억하셔서 하나님 강건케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코로나19 백신을 접종받고 항체 형성을 준비하고 또한 모든 것 속에서 강건해지기를 원하여 주님 앞에 간구하는 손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기억하시고 인도하사 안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복된 증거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간구하오니 이 나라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 앞에 더욱더 기도하며 하나님께 새 삶을 살고자 몸부림치는 민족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끝없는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시며 너 역사하시는 그 귀한 증거들이 오늘도 주님께 예배드리는 모든 가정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채팅으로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귀한 은혜가 우리 교회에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또한 치유와 회복을 위하여 우리 계속 기도 부탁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강건케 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크고 작은 질병들, 질환, 불편함 하나님께서 치유하실 때 은혜 충만할 줄 믿고요. 또 코로나19 백신을 맞으신 분들, 또 맞아야 되실 분들, 하나님께서 1차, 2차 모든 과정 속에 개입하여 주셔서 항체 형성도 잘 돼서 코로나 바이러스를 잘 방어할 수 있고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우시기를 바랍니다. 또 기업을, 또 사업장을 주님 앞에 맡깁니다. 구보공영 헤어플래너 송파비오 부동산 마사이 워킹 이수점 하나님께서 복되게 하시고 귀한 은혜로 도우실 줄 믿습니다. 형통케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날마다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다시 만나는 시간까지 언제나 믿음 안에서 강건하시길 바라고 주님의 은혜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합니다.